야호! 과자 중에 땅콩이 들어간 유명한 과자, 카라멜콘 땅콩 알지? 한번 먹으면 끝까지 먹어야 하는 중독성이 강한 과자를 음료로 만들어봤어. 설명할 필요 없는 이름 그대로 카라멜콘 땅콩과 정말 싱크로율 99.99999%? 그래서 꼭 만들어서 먹어봐야 하는 음료. 캐러멜은 서울 카라멜 소스와 땅콩은 제주 피넛 파우더를 사용할게. 카라멜과 땅콩 좋아하는 친구들에게 많이 공유해줘. 카라멜과 땅콩 레시피 바로 알려줄게. 비커를 준비하고 피넛 파우더와 데운 우유를 붓고 미니 whipper로 섞어줄게. 여기서 잠깐! 카라멜과 땅콩에 사용된 모든 기구와 재료는 프로필 링크에서 확인할 수 있어. 야호! 그리고 레시피를 갖고 싶다면 저장하고 꼭 따라 만들어봐. 정확한 레시피는 프로필 링크 카톡 채널에서 확인할 수 있어. 서울 카라멜은 사용하기 편하게 squeeze bottle 소스통에 담아서 사용해. 12온스 잔을 준비하고 카라멜 소스를 잔에 예쁘게 흐를 수 있도록 부어줘. 그리고 얼음을 담고 우유를 부어줘. 피넛 베이스를 붓고 마지막 카라멜 소스를 drizzle해. 서울 카라멜은 묽은 형태의 소스여서 찬 우유에도 정말 잘 섞여. 그래서 제공 후에 섞어서 마셔도 충분히 맛있게 마실 수 있어. 그리고 대충 저어서 마실 때 중간중간에 카라멜이 입속에 들어오면 더 맛있어. 서울 카라멜이 음료로 만들었을 때 생각보다 많이 달지 않더라고. 그래서 대충 섞는 게 포인트야. 설명할 게 뭐 있나? 말 그대로 설명이 필요 없는 카라멜과 땅콩맛. 와, 정말 맛있어. 제주 피넛 파우더 서울 카라멜 사용 방법 더 궁금하지? 그럼 야호 카페 구독과 좋아요 부탁해.